십일 번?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라인이 예쁘고 그러면서도 좀 동글동글한 느낌? 사 번도 물론 예쁘지만.
사 번은 이걸 벌써 떨어뜨리다니.
오!
<laughs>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동은 원장입니다.
요즘 연예인들 잘 아시죠, 원장님?
예, 뭐 대강은 다 알고요. 아이돌 위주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저는 뉴진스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저희가 여자 연예인으로 이상형 월드컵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음, 네.
저희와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조금 각도가 다른데 이제 그걸 감안해서 십오 번에서 이렇게 코끝이 약간 처져 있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서 매끈하고 코끝도 예쁜 일 번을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아까 떨어뜨린 연예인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누구신지 아시나요?
누구죠?
티아라의 지연입니다.
티아라 지연이요?
네.
아, 앞으로 이렇게 선택하는 거 위주로 얘기를 해야겠다.
<laughs> 네.
두 분 다 훌륭한데 팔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팔 번 코 라인 자체가 약간 더 화려한 느낌이랄까? 코끝 도움 부분이 너무 뾰족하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뭉툭하지도 않고 예쁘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콧구멍 노출 정도도 아주 예뻐서.
혹시 그럼 십 번은
십 번이요? 십 번 너무 예쁜데 약간 둥근 느낌? 근데 아마 좀 표정이 약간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원래 코는 더 예쁜데. 네.
어. 십 번 연예인은 이효리였습니다.
<laughs> 아, 표정이 조금 있어서 그래요.
아.
<laughs> 일단은 여기서는 육 번 하겠습니다. 칠 번 예쁜데 많이 화려한 느낌? 여기도 조금 높아 보이고 육 번은 약간 고개를 좀 숙이고 있지 않으신가? 다른 각도에서 보면 되게 예쁜 코일 것 같아요.
칠 번은 엔믹스의 설윤이라고 합니다.
누... 엔믹스요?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십일 번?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라인이 예쁘고 돌출되는 코이마 각이라고 하는데 다른 각도에서 봤을 때는 제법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좀 동글동글한 느낌? 사 번도 물론 예쁘지만 선택하기가 <laughs> 쉽지가 않네요.
사 번은 신세경이었습니다.
오! 신세계!
이걸 벌써 떨어뜨리다니. <laughs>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골라주세요.
<laughs> 십삼 번이 더 예쁜 것 같고 조금 화려한 느낌?
원장님은 자연스러운 코를 더 선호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도 화려 좋아하는데 약간 좀 아슬아슬한 것 같다?
십육 번은 누구냐면 한가인이에요.
한가인이요? 아까 원래 점이 있었던 것 같은데.
반대편이에요. 네.
아, 이거는 정말 둘 다 예쁜데 저 이 번을 <laughs> 그냥 예쁜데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결승전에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 근데 이 코도 예쁘긴 하네요.
오.
직선 코 느낌이 약간 있어서 이 번이 좀 더 예쁘지 않나. 자려한 코에 가까운데.
십사 번은 트와이스의 채영이에요.
아, 아 네네네.
네.
아 근데 이렇게 사진들이 좀 조작이 되지 않았을까? 아. 다음은 삼 번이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삼 번이 라인이 잘 드러나진 않지만 코끝 모양 비주랑 되게 예쁘게 형성된 것 같고 구 번에서는 각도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서 약간 콧구멍이 약간 있으면 저는 그런 걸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사진을 고른 분의 잘못으로. 네.
방금 떨어뜨린 구 번은 에스파의 윈터.
음. 윈터를 제가 다른 사진을 주셨으면 안 떨어뜨리지 않았을까. 뭔가 되게 닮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오 번.
십이 번이 오 번보다 더 안 이쁜 이유가.
오 번이 십이 번보다 이쁜 이유는 여기 콧볼 위쪽에 이렇게 오목한 부분 음영이 잘 보이는 코인 것 같아서 조명 탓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십이 번은
아니, 사진을 보면 이렇게 못 알아보겠죠? 누구예요?
에스파 카리나.
아니, 카리나가
아는 척 한번 저희가 달아드릴게요.
아, 카... <laughs> 비슷하지 않나요? 콧구멍 느낌이 약간 다르신 것 같고. 십삼 번? 각도가 바뀌면 라인이 더 예쁘지 않을까. 누구죠? 입을 벌려서, 입을 벌리면 좀 느낌이 달라질 수 있죠.
음... 그럼 일 번, 오 번.
네, 일 번.
일 번이요?
네, 어차피 망한 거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일 번 고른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잠시만요. <laughs> 일단 그 오 번을 그럼 바로 공개를 할게요. 오 번이 좋아하시는 이제 뉴진스 해린.
아, 이렇게 해린코 좋아한다고 적어놨는데 구분을 잘 못하는구나 얘가.
아, 삼 번이 어떠신가요?
이 연예인은 아마 민지지 않을까. 아까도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이번 코 예쁜 것 같아요. 아니, 네.
음, 네, 그럼 이 번으로. 네.
네.
아까 떨어뜨린 코는 수지였습니다.
수지는 청순한 미인이잖아요. 그 이미지에 맞게 되게 자연스럽게 예쁜 것 같아요. 일단은 팔 번 할까요? 라인이 더 잘 드러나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매부리 좀 있어 보이는데.
아, 근데 매부리가 조금 있어도 예쁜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연예인들 중에 되게 매부리가 조금씩 다 있는 분들이 많아요. 전체적인 미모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엔 팔 번인가요?
네.
떨어뜨린 코는 장원영이었어요.
아, 다 좀 달라요. 사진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이 번 해야겠죠? 약간 이 번 하겠습니다. 지금쯤 되면 제 기준엔 다 예쁜데 매부리를 얘기하셔서 그런지 제가 매부리가 좀 보이긴 하네요.
아, 십삼 번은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하나의 이미지를 좋아합니다.
그죠.
트와이스에서 제일 이렇게 좋아했던 멤버였던 것 같아요. 다음은 일 번 해야겠네요. 라인이 드러나는 부분이 약간 좀 더 입체감이 이렇게 보인달까? 일 번을 하겠습니다.
팔 번은 여자아이들의 미연이라고.
어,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네, 코가.
오. <laughs> 코랑 볼 때랑 얼굴이랑 같이 볼 때랑 좀 많이 다른가요?
너무 다른데요? 미연님도 좋아합니다. 요새 노래도 자주 들어요. 아, 요거 조금 어렵네.
일 번은 누군지 아시겠어요?
약간 고윤정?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둘 다 저는 되게 예쁜 것 같고 약간 차이가 있는데 모양이 여기가 조금 더 뾰족하고 일 번 분이, 이 번이 조금 더 이렇게 크죠. 여기 둥근 느낌이. 코가 약간 더 기시고 상대적으로 좀 짧아 보이네요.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래도 이 번 하겠습니다.
우선 방금 떨어뜨린 코는 배우 고현정 씨 맞으세요?
민지까지 두 명 맞춘 거죠?
민지라고 아직 <laughs> 일 등으로 올라간 코는 민지 코였습니다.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역시 이렇게 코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 물론 이제 코가 얼굴에 차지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이미지가 정말 중요하니까 디테일적인 요소에 집착할 필요는 없되 내 얼굴과 가장 어울리는 코를 전문의와 상의해서 잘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